이제야말로 용감한 우리의 동지 스미스를 구해낼 때다. 동이트면 공격한다! 뭘 기다리나? 저들은 야만인이야. 모두가 저주받은 족속들. 피부는 뻘겋고 험상궂게 생겨 보기만 해도 역겨워. 저 야만인 야만인 짐승 같은 족속 야만인 야만인 쫓아버려라. 우리하고 달라. 놈들은 악마라고 싸워 무찔러 버리자. 저 야만인 야만인 더러운 악마들 싸움은 시작됐다.
때가 왔구나. 하얀 악마의 공격, 욕심만 가득한 침략자들.
머리는 텅 비고 얼굴만 새하얘.
그들도 피가 나올까?
저 침략자 침략자 짐승 같은 족속. 침략자 침략자
잔인한 것들.
우리와는 달라. 절대 믿어선 안 돼.
싸워서 무찌르자.
저 침략자 침략자 누구든 나와라. 전쟁은 시작됐다. 야만인
본때를 보여주자.
침략자 침략자
자네들만 믿네.
침략자 야만인 짐승만도 못해. 싸워서 무찌.